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산수 시간입니다. 자, 어제 오늘 비 온 뒤에 날씨가 좀 많이 차고요. 그리고 하늘은 매우 파랗습니다. 그래도 칼칼하니 공기가 너무 상쾌해서 좋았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공부할 내용은 뺄셈, 덧셈, 곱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배수를 배우도록 해볼게요. 자, 먼저 뺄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뺄셈. 자, 1의 자리 0에서 3을 뺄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해요? 자, 빌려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한번 빌려보도록 할게요. 자, 빌려왔으니까 4가 되고 여기는 10이 됐습니다. 자, 10에서 3 빼면 7, 4에서 2 빼면 2, 27. 자, 6에서 7 뺄 수 없어요. 빌려옵니다. 5가 되고 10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10에서 7 빼고 6을 더하면 되죠. 자, 10에서 7 빼면 3, 3에다가 6 더하면 9. 다음 5에서 1을 빼면 4. 49 나왔죠. 자, 72에서 33 빼는데요. 자, 2에서 3 뺄 수 없어요. 자, 여기도 빌려오고, 자, 빌려왔다는 표시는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10에서 3 빼고 2를 더하면, 10에서 3 빼면 7, 7에다 2 더하면 9, 6에서 3 빼면 3. 자, 다음 4에서 5 뺄 수 없으므로 빌려와요. 자, 그러면 여기 5, 여기는 10, 10에서 5 빼면 5, 그리고 4를 더하면 9, 5에서 1 빼면 4, 7에서 8 뺄 수가 없어서 빌려와요. 자, 빌려오면 수가 하나 작아지고 여기는 10이 된다고 그랬죠, 반드시. 자, 10에서 8 빼면 2, 2에다 7 더하면 9. 자, 5에서 1 빼면 4. 자, 이번에는 자, 4에서 9를 뺄 수가 없어서 빌려올게요. 여기는 4가 되고 여기는 10이 됐어요. 자, 10에서 9 빼고 1을 더하면 5. 4에서 1 빼면 3. 자, 1에서 7 뺄 수 없어서 빌려와요. 여기는 3, 여기는 10. 자, 10에서 7 빼면 3, 3에다가 1을 더하면 4. 자, 3에서 1 빼면 2.
자, 역시 1에서 9를 뺄 수가 없죠. 그럼 여기서 빌려오면 여기는 4, 여기는 10이라고 써야 돼요. 자, 그리고 10에서 9 빼면 1, 1에서 1 더하면 2, 4에서 2 빼면 2. 자, 또 1에서 4를 뺄 수가 없어서 앞에서 빌려와야 됩니다. 자, 빌려온 표시하고 5, 여기는 10, 10에서 4 빼면 6, 6에서 1 더하면 7, 5에서 1 빼면 4. 자, 이번에는 3에서 7 뺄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빌려오면 6이 되고 여기는 10이 됐습니다. 자, 10에서 7을 빼면 10에서 7 빼면 3, 그리고 여기 3을 더하면 6, 6에서 2를 빼면 4. 자, 이번에는 자, 뺄셈이 끝났고요. 이제 덧셈을 해보도록 할게요. 덧셈 0은 수가 없어서 없기 때문에 자, 2, 3하고 더하면 그대로 3이 됩니다. 자, 여기 3을 쓰고 5와 1을 더하면 10짜리 더하면 6, 63. 자, 여기 또 1짜리 더하면 13. 그리고 여기 더하면 7, 7에다가 4를 더하면 11. 자, 두 번 받아 올림이 있었죠. 자, 8과 3을 더하면 11. 자, 그리고 여기 두 수를 더하면 8, 8에다 3 더하면 또 11. 자, 9와 5를 더하면 14. 그리고 3과 1 더하면 4, 4에다 1 더하면 5. 자, 다음 7과 8을 더하면 15. 자, 여기 더하면 7, 7에다 5 더하면 12. 자, 이번에는 자, 밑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4와 6을 더하면 10. 자, 1 쓰고 0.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10, 10에다가 1을 더하면 11. 자, 5와 8을 더하면 13. 자, 올라갔죠? 자, 이렇게 더하면 6, 6에다 1 더하면 7. 자, 7과 9를 더하면 16. 자, 다음 6과 1을 더하면 7, 7에다 4 더하면 11. 자, 다음 8과 9 더하면 17. 17 써주고, 다음 이렇게 더하면 6, 6에다 1 더하면 7, 77이 나왔죠? 자, 8과 9 더하면 17, 17, 그리고 요 두 개 더하면 6, 6에다 1 더하면 7. 자, 이번에는 곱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곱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0은 수가 없는 수라 그랬죠. 그리고 곱셈에서는 0이 들어가면 아무리 큰 수를 곱해도 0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잊어먹었나 안 잊어먹었나 다시 확인 들어갑니다. 자, 5, 0은 자, 뭐라고요? 0. 그렇죠. 3, 5는 15. 자, 자릿수 1의 자릿수, 10의 자릿수, 100의 자릿수 잘 맞춰 써주셔야 합니다. 자, 5, 9, 자, 45죠. 4 올라갔죠. 4, 9, 36. 36에다가 4가 올라갔으니까 40이 됐죠. 자, 다음에 4, 8, 32. 또 4, 8, 32. 자, 이거 더해주면 35. 자, 4, 9, 36. 3, 4, 12 더하면 15. 자, 이렇게 됐죠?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5, 6에 30. 0 쓰고, 또 5, 6에 30, 30에다 3 더하면 33. 자, 여기는 뒤에서부터 할게요. 7, 8에 56. 7, 8에 56, 8, 7에 56. 그 다음 5, 8에 40, 40에다 5 더하면 45. 자, 그 다음 앞에 문제를 해볼게요. 자, 5, 6, 30, 3 올라가고, 6, 4, 24, 24에다가 3을 더하면 27. 자, 또 0이 들어왔죠. 자, 0과 6을 곱하면, 자, 0이 되죠. 6, 4, 24. 자, 그 다음 두 개 남았죠. 자, 7, 5, 35, 5, 7, 35가 되죠. 3 올라가고 5 써주시고, 6, 7에 42에다가 3을 더하면 45. 자, 그 다음 마지막 8, 1은 8, 3, 8, 24. 자, 그래서 오늘 뺄셈, 덧셈, 곱셈 세 가지 셈을 다 했습니다. 자, 그럼 지난주에 오늘 하겠다고 말씀드린 8의 배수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배수는 항상 어떻게 하라고요? 곱셈을 일단 잘 외워보셔야 합니다. 자, 함께 외워볼게요. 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빈 칸에 알맞은 수를 쓰면서 곱셈 구구를 외우세요. 자, 8단 8의 배수라고 써져 있죠. 자, 먼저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에 48, 8 7 56, 8 8 64, 8 9 72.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 48, 8 7 56, 8 8 64, 8 9 72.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 48, 8 7 56, 8 8 64, 8 9 72. 자, 그럼 여기 빈칸에는 요대로 줄에 맞춰서 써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안 외워도 그대로 써 넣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외우는 게 더 정석이겠죠. 자, 그러면 8의 배수를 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7의 배수 한번 해볼게요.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7의 배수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 7 6 42, 7 7 49, 7 8 56, 7 9 63. 자, 그럼 밑에도 빠진 거 해볼게요. 자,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 7 6 42, 7 7 49, 7 8 56, 7 9 63. 자, 이번에는 자, 7의 배수 7단을 외웠는데요. 자, 이번에는 같이 함께 해볼게. 이제 6단 6의 배수에 대해서 한번 할게요. 6의 배수요. 자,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 6 6 36, 6 7 42, 6 8 48, 6 9 54. 자, 6단 다시 한번 더 외워볼게요. 자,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 6, 6, 36, 6, 7, 42, 6, 8, 48, 6, 9, 54. 자, 이래서 오늘 6의 배수와 7의 배수는 복습을 했고요. 그 다음 8의 배수를 오늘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우리 이제 9의 배수를 배우면 9단 응용까지 다 하게 되는데요. 자, 9의 배수는 다음에 배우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배웠던 거 한 번 더 영상 봐주시고 잊어먹지 않도록 9구단은 스스로 외워보시도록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